할렐루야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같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오늘도 정말로 찬양하고 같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혹시 율동을 같이 하고 싶은 친구들은 율동을 해도 됩니다. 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 나는 예수 안에서 지금 빛의 아이라. 예수님은 떠나지 않아 나를 절대 버리지 않네. 믿기만 하면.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 나는 예수 안에서 지금 빛의 아이다. 예수님은 떠나지 않아 나를 절대 버리지 않네. 믿기만 하면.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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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받고 있지 사랑받고 있지. 너도 이걸 알고 있니? 정말로 정말로 너무 기뻐요 너무 기뻐요. 할렐루야 찬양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 나는 예수 안에서 지금 빛의 아이다. 예수님은 떠나지 않아 나를 절대 버리지 않네. 믿기만 하면. 정말로 정말로 사랑받고 있지 사랑받고 있지. 너도 이걸 알고 있니? 정말로 정말로 너무 기뻐요 너무 기뻐요.
할렐루야 찬양해요. 네, 전도사님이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누가복음 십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오늘 예수님은 칠십 명을 전도의 용사로 보내면서 귀신들이 항복하는 것을 기뻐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고 나를 통해 나타나는 능력보다 진정한 능력의 근원 되신 하나님과 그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셔서 우리가 이 역사를 행할 수 있음을 기뻐하라는 뜻에서 이 말씀을 전하고 계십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가 진정 기뻐해야 되는 것은 위에 계신 하나님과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셔서 우리가 천국 백성이 되었다는 그 사실에 기뻐해야 됩니다. 기도 제목 첫 번째입니다. 말씀의 권능과 기도의 능력을 잃지 않게 하소서. 지금 시기가 어렵지만 말씀의 권능, 기도의 능력을 우리가 잃어버리지 않고 잘 명심해서 누리며 그리고 기도하며 말씀 가운데 살아가게 해달라고 이 첫 번째 기도 제목 놓고 같이 기도하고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말씀의 권능과 기도의 능력을 잃지 않게 잊어버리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죽음의 권세보다 하나님만이 생명의 주님 되심을 믿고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 세상이 많이 힘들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고 많은 사람이 고통받고 있지만 이 권세보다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생명의 주님이 되신다는 사실을 온전히 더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그 믿음을 갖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을 일깨워 주셔서 말씀의 권능과 기도의 능력을 잃지 않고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셔서 감염의 확장을 저지하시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현실적인 지원뿐만 아니라 영적인 지원도 필요하다는 사실을 우리나라에 알려주시고 우리 교회 가운데 알려주셔서 저희가 기도로서 지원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기도의 필요를 국가가 알게 하시고 우리가 한국교회가, 우리 동광교회가, 그리고 우리 초등부가 이 상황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기도의 용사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 기도 제목은 하늘나라의 백성된 것을 기뻐하며 살아나, 살아가게 해달라고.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가 하늘에 기록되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되었고 하늘나라, 즉 그 천국의 백성이 되었다는 사실로 기뻐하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이 상황이 힘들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기 때문에 기뻐하며 나아가게 해달라고 이 두 번째 기도 제목 붙들고 같이 기도하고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하늘나라의 백성된 것을 기뻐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상황 가운데 진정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된 것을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이름이 이미 하늘에 기록된 것을 믿습니다. 그 생명책에 기록되어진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더욱더 기뻐하며 뛰며 찬양하며 더욱더 기도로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무리 상황이 어렵고 하나님 아버지, 아무리 지금 힘든 시기라고 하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기쁨은 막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다는 그 기쁨이 지금 상황 가운데 위로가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말씀, 그 진리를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그리고 또한 우리가 이 기쁨을 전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기쁨을 하나님의 자녀된 서로 나누길 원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많은 이들에게 전하여서 같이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길 원하고 그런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전도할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기쁨으로 지금의 힘든 현실을 능히 이기며 나아갈 수 있도록, 기쁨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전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힘차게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붙들고 저희가 나아갔습니다. 그 어떤 상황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그 어떤 악한 권세보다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더 큼을 우리가 온전히 믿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기도하고 더욱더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그 능력을 능히 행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저희를 통해서 행해지는 그 역사를 볼 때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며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고, 더 기뻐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사실, 그 구원하셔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난다는 사실을 더 기뻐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다음에도 같이 기도하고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